반성하고 회개하고 비로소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목사님, 저도 나중에 후회할 망정 그렇게 한번 살아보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의로 하는 것과요, 모르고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미 성경에 이런 말씀이 기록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런 일들을 듣고 보았으니까 고의로 그런 죄를 범하면 아니 된다고 하는 경고가 본문 말씀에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를 살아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깨끗하게 살아야 됩니다. 진실되게 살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도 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교회가 이 세상을 도전할 수 있는 것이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혹은 더 못하게 살면서 예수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하면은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에 더러움만 끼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번에 한국에서 일어난 이 최순실 게이트라고 하는 사건을 보면 이 최순실이라고 하는 여인의 아버지가 최태민 목사랍니다. 진짜 목사였는지 안수를 받은 사람인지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목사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니까 괜히 마음에 찔리는 거 있죠. 야, 이거 한국에서 앞으로 목회자들 더 어렵게 생겼다. 더 어렵게. 교회도 어렵고 성도들도 어렵게 생겼다. 삼백억, 사백억 뭐 재산이 여기만 아니라 유럽에도 깔려 있다고 하는데 도무지 여러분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모을 수가 있나. 아무리 권력을 덧입어도 그렇지 내놓으란다고 해서 돈을 갖다 주는 기업도 재벌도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죠. 그래 놓고 이제 와서는 뭐 누가 잘했니 잘못했니 서로 주고받고 다 해먹은 거 아니에요. 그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니까 비리니 어쩌냐면서 터진 거지, 잔잔한 돈들을 챙겼다면은 그런 문제를 누가 비리 삼아 문제를 터뜨리겠습니까? 성경은 그런데 눈덩이처럼 받아먹든지 뭐 조그마한 푼돈을 받아먹든지 모든 것은 하나님 보실 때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세상에 볼 때도 깨끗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그래서 내가 잘 먹고 잘 살았더라 그런 결론을 내리고 있지 않습니다. 역대하 십 장 사 절을 보면 솔로몬의 아들이 르호보암인데 그가 왕이 되었을 때 솔로몬을 섬겼던 원로 신하들이 찾아와서 이런 고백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왕의 아버지께서, 다시 말하면 솔로몬이지요. 솔로몬 왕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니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왕을 진심으로 섬기겠나이다. 한마디로 솔로몬 시대에 고생 고생하면서 어렵게 살았다는 겁니다. 솔로몬 개인은 영화스럽게 살았는지 모르지만 그를 위해서 노역하고 고생을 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어려운 어려움의 삶을 살고 지나갔다는 거죠. 그런데 왕국에서 자라나면서 이런 고생이라고는 해보지 않았던 철딱서니 없던 르호보암 왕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 것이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지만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치리라. 세상에 이런 사람이 왕의 자리에 올라 있으면 백성들만 고통스럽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박근혜 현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 경쟁력도 없고 지도력도 없고 지금 온 나라에서 어린아이들까지 부모의 손을 잡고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 물러나라고 하야하라고 난립니다. 난리. 이제는 더 이상 대통령 일을 하고 싶어도 누가 그 말을 들어주고 믿어주겠습니까? 분명히 자기가 대통령이 될 때 자기 아버지 시대에 잘못된 일들을 자기는 온전히 고치고 새롭게 하고 물러나겠다고 했는데 자기 아버지의 반의 반도 못 따라가는 정말 어리석은 대통령으로 임기를 마치게 될 뿐입니다. 저리고 물러나서 다음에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지만 박근혜 저 게이트를 재판하든지 법원을 이끌고 가면 또 한 사람이 감옥에 들어갈 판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어쩌면은 이런 어리석은 결말로 끝날지도 모릅니다. 대부분이 그럴 겁니다.
비록 르호보암이 어리석은 대답이 이런 결과를 초래했지만 그 원인 제공은 아버지 시대에 솔로몬이 주었던 것이 분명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속적인 쾌락은 마치 신기루와 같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성경은 이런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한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게 믿음 생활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성령 충만하여서 세상 즐거움이나 쾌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고 나를 이기고 우리 주변의 유혹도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마지막 구 절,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정말 어마어마한 부를, 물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 지혜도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자기 마음 원하는 대로 자신의 삶을 살아보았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아직도 자기에게 무궁무진한 지혜가 남아 있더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불러갈 시간이 점점점 다가오고 있었던 거죠. 그의 나이 쉰여섯쯤 되었을 때에 이 전도서 말씀을 기록하게 되는데, 그리고 사 년 뒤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 전도서의 말씀을 쓸 때만 해도 자기가 사 년만 살다가 세상을 떠날 줄 솔로몬 자신이 아무리 지혜가 여전히 있었다고 해도 짐작이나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오늘 이렇게 보고 있지만 어떤 일을 만날지 진짜 몰라요. 저는 지난 주간에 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일하고 있는 그 베스탄 추리에 있는 양로병원을 들렀다가 내려오는 길에 유클리드를 만나는데 그 길이 오십 마일 선상입니다. 그러니까 차들이 파란불일 때 쏜살같이들 내려간다고요. 제가 중간길에서 쭉 갔는데 앞쪽하고 아마 여기서 저기 시계가 걸려있는 저 벽쯤 될 겁니다. 이 정도 거리를 두면서 내려가는데 이상하죠. 갑자기 앞에 가던 차가 탁 서버립니다.
오십 마일, 오십오 마일로 내려오다가 갑자기 앞에 차가 딱 서버리니까 어, 저는 중간에 뒤따라가다가 밟는다고 밟았는데 차가 쭉 그대로 미끄러지는 거 있죠. 아, 큰일 났더라고요. 그 짧은 순간에 아, 이거 이대로 밟고 내려가다가는 틀림없이 부딪힐 것 같은 거예요. 저도 모르게 핸들을 왼쪽으로 딱 돌리고 빠져나갔는데 감사한 것은 그 뒤에 차들이 내려오던 차들이 제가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두고 따라왔어요. 그리고 무사히 지나오면서 뒤를 보니까 그 차는 여전히 서 있고 다른 차들은 제 뒤쪽으로 쭉 따라서 내려오는 거예요. 아, 얼마나 가슴을 쓸어냈는지 몰라요. 자칫했으면 오늘 여러분 못 만날 줄 알았어요. 정말 정말. 운전 잘한다고 사고 안 나는 게 아닙니다. 그 차가 고장이 난 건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차가 오십 마일, 오십오 마일로 쏜살같이 내려가다가 딱 서버리니까 뒤따라오는 차가 큰일 나게 돼버리는 경우가 있더라니까요. 그리고 한동안 내려오면서 계속 놀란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 하면서 교회까지 내려왔었어요. 그리고는 그 길로 여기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laughs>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매일매일 여러분 운전대 잡을 때마다 기도하십시오. 내가 운전 경력이 오래되고 운전 잘한다고 사고 안 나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저를 이 운전대를 잡고 내려서는 순간까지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운전할 때 나도 조심을 해야죠. 이제 저는 저 혼자 세상을 떠나는 게 아니잖아요. 교회가 있잖아요. 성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앞으로는 이 안전 규칙을 잘 지키면서 운전도 하고 여러분들도 섬기고 교회도 섬겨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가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령 충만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믿음 생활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솝의 우화 중에서 여우와 신포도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우가 지나가다가 포도나무 꼭대기에 탐스럽고 맛있게 보이는 포도를 보게 됩니다. 따먹고 싶었지만은 높은 가지가 있어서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시도를 하다가 끝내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되니까 발걸음을 돌리면서 입으로 뭐라고 중얼거렸냐면, 아, 저 포도는 먹을 수 없어, 신포도야. 그리고 지나갔다는 거예요. 즉 못 따먹은 것 듯한 변명을 늘어놓았지만은 그 시대의 정치적인 배경을 비꼬은 이야기로 유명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자기 합리화라고 부릅니다. 무슨 일이 자기에게 불리하게 생기게 되면, 이번에 최순실 게이트, 박근혜 게이트도 마찬가지지만 거기에 관계되어 있는 권력의 중심축에 있는 사람들이 혐의를 받으니까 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최순실 만난 적도 없습니다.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모릅니다. 이번 일에 나는 관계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거 모르는 일입니다. 야, 한결같이들 그렇게 부인하고 빠져나가는, 이걸 보고 우리가 자기 합리화라고 하는 거예요. 한 사람도 내가 잘못했습니다. 대통령을 포함하여서 국민들 앞에 무릎을 꿇고 사죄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고 다 빠져나가는 자기 합리화에 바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바로 저것이 사람의 모습이다. 아마 어쩌면은 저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들도 지금 남의 이야기 하니까 비판적이지만 나도 그럴 수 있는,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셔야 합니다. 이 신포도 이야기에 대한 후편도 있습니다. 포도나무에 무성히 매달려 있는 포도송이를 보면서 꼭대기가 너무 높아서 어떤 여우도 올라가지를 못하고 밑에서 침만 꿀꺽꿀꺽 삼키고 있을 텐데, 그때 두목이 되는 여우가 겨우겨우 힘겹게 올라가서는 포도 몇 알을 따서 얼른 입에 넣어버렸습니다. 밑에서 자기의 부하 늑대들이 보면서 참 맛있겠다 하면서 침을 삼키면서 부러워하고 있는데, 그 포도를 먹은 두목 여우에게는 그 포도 맛이 어땠을까요? 밑에 있는 부하 여우들이 맛있습니까? 맛이 어떻습니까? 막 요구하니까 체면이 있어가지고 힘겹게 아무도 못 올라갔는데 자기만 올라가서 따먹었으니까 먹는 순간에 신맛이 쫙 몰려왔는데도 불구하고 밑에 자기 부하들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기가 막히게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왜 이것은 신맛이라고 솔직하게 얘기하지 못합니까? 속된 말로 쪽팔려서 그러는 거죠. 누구도 못 올라가는 자리에 올라갔는데 그 자리가 좋은 자리가 아니더라는 것을 이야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세상이 말하는 체면이죠. 체면. 위신이 있다는 거죠. 내가 그래도. 여러분, 체면도 위신도 자리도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서면은요, 다 심판받을 대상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하는 성도에게 제일 필요한 건 뭡니까? 겸손과 온유입니다.
저는 정말 그런 목회자가 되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말씀을 십일 절 보겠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하고 난 뒤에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다시 정신을 차리고 본즉, 그런 말입니다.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무익하답니다. 우리 서로가 다 결국 속고 속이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이야기죠. 멋있어 보이지만 그 멋있어 보이는 걸 내가 딱 가지고 보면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별거 아니라고 말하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걸 말을 못하는 거예요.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주교라든지 일부 개신교에서는 이 영성이라고 하는 단어를 좋아하고 강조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꽤나 유명한 인물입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을 읽어본 분들도 있을 거고 혹은 추천을 받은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영성 신학자로 알려져 있는 분인데 저도 이전에 몇 권 책을 찾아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유명하게 된 것은 영성보다도 하버드 대학교에서 교수 생활을 하다가 그만두고 지적 장애인들을 위해서 말년을 살았기 때문에 개신교 목사님들 가운데 참다운 인생의 성공을 거둔 사람이라고 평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머리에 이상을 받아가지고 정신 박약과 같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런 곳에 가서 봉사하다가 자신의 말년에 헌신하고 삶을 마쳤다는 거죠. 그런데 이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사람은 세 가지 면에서 우리를 속였습니다. 알려져 있는 영성신학과는 달리 첫 번째, 이 헨리 나우엔은 보편 구원론자입니다. 보편 구원론자라는 게 뭡니까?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사상을 전개한 사람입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나는 개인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집의 대문을 열려고 오실 때 모든 인간이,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이 그 문을 통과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알든 모르든 각 사람 나름대로 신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청구하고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나의 소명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그 사람이 말년에 지적 장애인들과 봉사하면서 살았다고 해서 그분이 하고 있는 말이 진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 헨리 나우엔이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은 뉴 에이지를 신봉했던 사람으로서 관상기도 열풍을 불러온 장본인입니다. 관상기도라는 게 뭡니까?
불교에서 중들이 있는 절에 가보면 사람들이 부처 앞에서, 부처상 앞에서 손을 이렇게 내밀고 머리를 숙여서 경배합니다. 그 손을 내밀 때 왜 내밉니까? 이 손에 복을 채워달라고 하는 의미에서 내밉니다. 그게 관상기도예요. 우리 교회에서는 손을 이렇게 내밀어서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기도하는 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기도할 때 형식이 어떤 자세로 기도합니까? 두 손을 딱 모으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모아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힌두교라든지 불교에서는 관상 기도가 열풍입니다. 손을 이렇게 내밀고 하늘에 있는 신에게 기도하고 간구하면 이 손에 채워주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믿는 게 그게 관상기도예요. 이런 기도를 통해서 성경의 묵상이 아닌 뉴 에이지적인 영성과 연결시켜 놓고 영적인 존재로 살아가라고 가르쳤던 헨리 나우엔은 지극히 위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부 교회에서 이 관상 기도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국에 꽤 잘 나갔던 이동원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도 자기네 교회에서 관상 기도를 직접 교인들에게 하라고 가르쳤던 거예요. 나중에 이 관상 기도가 잘못됐다고 회개했는지 성도들 앞에서 용서해달라고 잘못을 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국에서는 관상 기도를 아주 유명하게 체험적으로 이끌어갔던 사람이 이동원 목사입니다. 잘못된 거죠. 세 번째, 헨리 나우엔은 동성애자였고요. 동성애를 옹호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아주 어릴 때부터 자신이 타고난 동성애자라고 스스로 인정을 했을 정도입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동성애 감정을 지니지 않은 척하는 사람들은 사실 뻔뻔스러운 사람들이고 심장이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척하는 사람과 같다. 누구나 남자라면 동성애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밝히지 않았다 뿐이지. 세상에 이런 가르침을 어떻게 여러분 영성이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그분의 책을 보았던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영성 좋아했다가 쫓아가면은 이런 이상한 가르침에 빠져가지고 이게 영성인 것 같이 실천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큰 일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책을 읽으실 때는 조심해서 읽으십시오.
특별히 종교서적, 영적인 일에 관계되는 책을 읽으실 때는 될 수 있으면 저한테 일단 점검하시고 읽으시는 게 여러분의 영성, 진짜 영적인 성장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냥 누가 주니까 아 좋대더라, 어디 갔는데 그 책을 사라 권유받아가지고 사놓은 책들은요, 나중에 여러분, 여러분들의 영혼을 갉아먹는 엄청난 해된 일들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 헨리 나우엔은 죽을 때까지도 동성애의 영에 사로잡혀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죽었습니다. 여러분, 대학 교수, 하버드에서 대학 교수를 하던, 아무리 뛰어난 석학이든 지적 장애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했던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정체가 성경에 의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것이 아닐 때는 여러분 쫓아가면 안 됩니다. 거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무익한 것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우리의 영혼을 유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백 퍼센트 완벽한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주셨습니다. 성경 외에 더 필요한 게 있습니까? 꽤 유명한 목사님들이 또 우리가 존경하는 신학자들이 쓴 신학 서적도 있지만 그것조차 성경을 베이스로 해서 기본으로 해서 나오는 것이지 거기에서 잘못된 것이 있으면 그런 책들도 우리는 보면 안 되는 거죠. 우리의 진짜 영혼, 우리의 진짜 믿음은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가지셔야지만 안전하고 행복하고 유익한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느니라. 솔로몬이 말년에 내가 생각해 본 즉 정신을 차리고 본 즉 지금까지 살아오고 추구하고 욕심내었던 것들이 다 무익하더라. 내 삶이 멋있다고 생각하고 쫓아오느냐 속지 말라. 내 삶은 행복한 삶이 아니었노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그 안에서 기쁨과 행복을 찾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로서 믿음 생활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이 정말 하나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충만 충만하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 생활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